깊은 밤, 고요한 어둠 속에서 미스터리의 문을 여는 시간, 소름 한 잔입니다. 유난히 덥고 습한 여름밤이면 우린 서늘한 이야기를 찾아 헤매곤 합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의 중심에는 늘 물이 있었습니다. 강, 저수지, 바다. 생명의 원천인 동시에 모든 것을 삼켜버리는 심연. 오늘 저희는 그 심연 속에 도사리고 있다는 검은 손, 물귀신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괴담과 민속학을 오랫동안 연구해오신 전문가님을 모셨습니다. 전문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 서늘한 주제에 여러분과 함께하게 되어 반갑습니다.
전문가님, 사실 물귀신은 우리에게 너무나 익숙한 존재입니다. 하지만 익숙한 만큼 그 실체에 대해선 잘 모르는 경우가 많죠. 첫 질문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물귀신이란 정확히 어떤 존재를 지칭하는 것인가요? 단순히 물에 빠져 죽은 원혼을 모두 물귀신이라 부를 수 있을까요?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모든 익사자를 물귀신이라 하진 않습니다. 물귀신은 원혼, 즉 풀지 못한 한을 품고 죽은 영혼의 일종입니다. 핵심은 억울함이죠. 살해당해 물에 유기되었거나 누군가의 계략에 빠져 익사하는 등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비참하게 생을 마감하고 그 한 때문에 저승으로 가지 못한 영혼, 이들이 바로 우리가 아는 물귀신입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단순히 물에 빠져 죽는다고 다 물귀신이 되는 게 아니라는 말씀이시죠? 그 죽음에 얽힌 억울함과 한, 이게 바로 핵심 키워드네요. 그렇다면 그 족쇄는 어떻게 만들어지나요? 억울하게 물 빠져 죽어야 하는 건지 아니면 다른 특별한 조건이 필요한 건가요?
네, 이 억울한 죽음이 가장 중요한 조건입니다. 하지만 거기에 더해 잊혀짐이라는 조건이 붙는 경우가 많습니다. 시신조차 찾지 못해 장례도 제대로 치르지 못하고 세상 사람들에게 완전히 잊혀졌을 때 그 영혼은 자신이 머무는 차가운 물속에 속박이 됩니다. 이승도 저승도 아닌 경계에 갇혀 자신의 존재를 알아주길 바라는 처절한 마음이 비뚤어진 형태로 발현되는 것이죠.
결국 죽음의 억울함에 잊혀졌다는 서러움까지 더해지는 거군요. 듣기만 해도 그 슬픔의 깊이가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민담이나 괴담에 보면 물귀신은 유독 긴 머리카락을 가진 여성의 모습으로 그려지던데 여기에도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이 전통적으로 우리 민속에서 한이라는 정서는 여성과 더 깊게 연결되어 왔습니다. 사회적 약자였던 여성의 품은 한이 더 깊고 독하다고 여겼죠. 여기에 긴 머리카락은 원혼의 상징과도 같습니다. 죽기 전 단정히 빗었을 머리가 물속에서 헝클어지고 산발된 모습은 그가 겪었을 고통과 원한을 시각적으로 극대화하는 매우 효과적인 장치입니다.
상상만 해도 오싹한데요. 그렇다면 물귀신이 사람을 물속으로 끌어들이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단순한 악의일까요? 아니면 외로움 때문일까요? 혹은 자신을 대신할 희생양을 찾는다는 말이 사실인가요?
가장 널리 알려진 이유는 바로 말씀하신 희생양 찾기입니다. 민속학적으로는 이를 교대자 사상이라고 부릅니다. 물귀신은 물이라는 공간에 묶인 지박령과 같은데 자신을 대신해 그 자리를 지킬 다른 영혼을 끌어들여야만 비로소 그 속방에서 벗어나 저승으로 갈 수 있다는 믿음입니다.
아, 교대자라. 듣기만 해도 소름이 돋네요. 그럼 그 교대자라는 개념이 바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도 흔히 쓰는 물귀신 작전이라는 말의 유래가 된 거겠군요.
네, 바로 그렇습니다. 혼자 죽기 억울하니 어떻게든 다른 사람을 끌고 들어가 같이 죽겠다는 물귀신의 이기적인 속성. 이것이 어차피 망할 바에야 너도 같이 망하자 식의 행동을 비유하는 말로 굳어졌습니다. 민담이 일상언어에 스며든 아주 흥미로운 사례죠.
그럼 물귀신이 출몰하는 장소에 특별한 조건이 있습니까? 유속이 느린 강가나 깊이를 알 수 없는 저수지 같은 특정 장소를 선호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네, 명확히 선호하는 장소가 있습니다. 물살이 빠르고 거친 곳보다는 수심이 깊고 물의 흐름이 거의 없는 저수지, 댐, 오래된 연못, 강의 소와 같은 물이 정체된 곳입니다. 이런 곳은 음의 기운이 강하고 한번 빠지면 헤어나오기 힘든 지형적 특성을 가집니다. 또한 시신이 떠오르지 않고 가라앉기 쉬워 잊혀진 죽음이 발생하기 좋은 환경이기도 하죠.
결국 물리적으로나 상징적으로나 갇혀있는 공간을 선호하는 거군요. 그들의 처지와 닮아서일까요? 그렇다면 물귀신에게도 지능이나 감정이 있을까요? 단순히 본능적으로 행동하는 걸까요? 아니면 특정한 대상을 표적으로 삼는 등 계획적인 행동도 가능할까요?
복잡한 추론 능력보다는 집념에 가까운 원초적 지능이 있다고 봐야 합니다. 그들의 모든 사고는 어떻게 다음 희생자를 끌어들일까에만 다 맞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물가에서 오만하게 행동하거나 혼자 깊은 곳으로 들어가는 등 부주의한 사람을 기가 막히게 알아보고 표적으로 삼는다고 하죠. 생전의 감정은 한이라는 형태로 응축되었고 행동은 그 한을 풀기 위한 본능적인 계획에 따라 움직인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정리해보자면 물귀신은 억울한 한을 품고 물이라는 특정 공간에 묶여서 자신을 대신할 교대자를 찾는 존재라고 할 수 있겠네요. 정말이지 완벽한 공포의 조건들을 다 갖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듣다 보니 근본적인 궁금증이 생깁니다, 전문가님. 왜 유독 물이 이렇게 영적인 존재들의 주된 무대가 되는 걸까요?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물은 왜 이승과 저승의 경계로 여겨져 왔을까요?
물은 경계의 속성을 완벽하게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물은 하늘을 비추지만 그 깊은 속은 보여주지 않죠. 생명을 주지만 동시에 모든 것을 삼켜버리고 더러운 것을 씻어내지만 그 안에서는 모든 것이 썩어갑니다. 이렇게 상반된 속성이 공존하는 양면성 때문에 고대인들은 물을 이승과 저승, 삶과 죽음이 맞닿는 신성하고도 위험한 공간으로 인식했습니다.
아, 그러고 보니 정말 그렇네요. 한국의 전통신앙이나 무속에서 물이 갖는 상징적 의미는 무엇이며 이것이 물귀신이라는 존재를 탄생시키는데 어떤 영향을 미쳤을까요?
한국에서 물은 생명의 근원인 동시에 용왕이 다스리는 신성한 공간이었습니다. 따라서 물에서 죽는 것은 자연스러운 죽음이 아니라 물의 신을 노여움을 사거나 질서를 어지럽힌 부정한 죽음으로 간주될 여지가 컸습니다. 이런 부정한 죽음을 맞은 영혼은 용왕의 세계에도 속하지 못하고 이승에도 머물지 못하는 어중간한 존재가 되어 떠돌게 된다는 믿음이 물귀신 설화의 강력한 토대가 되었습니다.
결국 신성한 공간을 더럽힌 죄까지 더해지는 셈이군요. 유독 여름철에 물귀신 이야기가 집중적으로 회자되는 이유도 단순히 물놀이 아곡 사고가 잦기 때문만은 아닐 것 같은데요.
물론 물놀이 사고가 잦은 현실적인 이유가 가장 크지만 민속학적으로 보면 여름은 만물이 생정하고 양의 기운이 가장 왕성한 계절이죠. 역설적으로 이 왕성한 생명의 기운은 가장 차갑고 어두운 음의 존재인 귀신과 극적인 대비를 이룹니다. 가장 밝을 때 가장 어두운 것을 떠올리는 인간의 심리가 작용하는 것이죠.
흥미롭네요. 외국의 사례와 비교해보면 한국의 물귀신은 어떤 점이 가장 두드러지는 특징일까요? 일본의 가파나 서양의 닉스 같은 존재들과는 어떻게 다른가요?
결정적인 차이는 외국의 물괴가 자연의 일부인 반면 한국의 물귀신은 죽은 인간이라는 점입니다. 그리고 그 행동의 동기가 자연의 변동이 아니라 인간적인 감정인 한에서 비롯된다는 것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아, 그 점이 결정적이군요. 가파나 닉스는 그냥 좀 무서운 요정 같은 느낌인데 물귀신은 그 배경에 인간적인 슬픔, 바로 그 한이 담겨 있어서 더 서글프고 무섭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혹시 조선왕조실록 같은 오래된 문헌에도 관련 기록이 남아 있을까요?
공식 역사서에 물귀신이 나타나 사람을 해쳤다는 식의 직접적인 기록은 찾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야담이나 설화집을 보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뭐 청구야담이나 어우야담 같은 책에는 원인 모를 익사 사건이나 물가에서 겪는 기이한 체험담이 풍부하게 실려 있습니다. 이는 당시 민중들이 이런 존재를 얼마나 현실적으로 믿고 두려워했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결국 공식 기록은 아니지만 민중의 역사 속에는 생생히 살아있었다는 거네요. 아까 시신을 못 찾으면 한이 깊어진다고 하셨는데 시신을 찾는 것이 그들에게 왜 그토록 중요한 걸까요?
유교 문화권에서 시신과 묘지는 영혼의 집이라고 여겨졌습니다.
시신을 찾지 못하면 영혼은 구천을 떠도는 신세가 되고 제대로 된 제사도 받지 못해 굶주린 귀신, 즉 아귀가 된다고 믿었습니다. 따라서 시신을 찾아 양지 바른 곳에 묻히고 싶은 것은 원혼의 가장 큰 소원 중 하나입니다. 살아있는 사람을 끌어들여 자신의 위치를 알리려는 처절한 몸부림으로 해석할 수도 있는 것이죠.
자, 이제부터는 아마 많은 청취자분들이 이불을 머리끝까지 뒤집어 쓰고 듣게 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만약, 정말 만약에 그들을 마주하게 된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 여쭤보겠습니다. 물귀신이 활동을 시작했다는 걸 미리 알 수 있는 전조 증상 같은 게 있을까요?
괴담에 따르면 몇 가지 징후가 있습니다. 잘 놀다가 갑자기 주변 공기가 얼음장처럼 차가워지거나 잔잔한 수면에 혼자만 노는 곳 주변으로 이상한 물결이 있는 경우, 또는 갑자기 주변에 새 소리나 벌레 소리가 뚝 끊기는 현상도 위험 신호로 꼽습니다.
으, 상상만 해도 소름이 돋네요. 그럼 그 다음 단계, 물속에서 무언가 내 발목을 잡아끄는 듯한 느낌. 이건 정말 물리적인 힘인가요? 아니면 환각일까요?
저는 증폭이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실제로는 수초가 발목에 감기거나 차가운 수류가 다리를 휘감나는 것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물에 대한 공포심에 사로잡힌 상태에서는 이 작은 물리적 자극이 누군가 나를 잡아당긴다는 거대한 공포로 증폭되는 겁니다. 물귀신은 바로 그 공포와 패닉을 파고들어 사람이 이성을 잃고 허우적거리게 만들어 결국 익사하게 만드는 것이죠.
아, 그러니까 진짜 귀신이 백 퍼센트의 힘으로 잡아당기는 게 아니라 수초 같은 작은 물리적 현상을 귀신이 이용해서 공포를 극대화시킨다는 말씀이시군요. 와, 훨씬 더 교활하고 무섭게 느껴집니다. 그렇다면 옛 어른들이 물에 들어가기 전에 음식을 던져주던 풍습은 효과가 있는 행동이었을까요?
효과가 있다고 믿는 행위 자체가 중요합니다. 이는 물의 주인 혹은 그곳에 있을지 모를 원혼들에게 저는 당신들의 영역을 존중하며 해를 끼치러 온 것이 아닙니다 라는 일종의 신고식입니다. 이런 겸손하고 조심스러운 마음가짐 자체가 사고를 예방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 아니었을까 생각합니다.
결국 자연에 대한 경외심이군요. 그래도 만약 그런 상황에 처한다면 민속학적으로 전해져 내려오는 대처법이나 탈출법이 있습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패닉에 빠지지 않는 것입니다. 민간에서는 거친 욕설을 내뱉으면 귀신이 놀라 도망간다는 속설도 있습니다. 인간의 강한 양기, 즉 살아있다는 에너지를 폭발시켜 음습한 기운을 쫓아낸다는 원리죠.
하지만 가장 현실적인 대처법은 몸에 힘을 빼고 물의 흐름에 몸을 맡겨 천천히 빠져나오는 것입니다.
청취자 여러분, 혹시라도 물가에 가시면 꼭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가장 큰 적은 귀신이 아니라 패닉이라는 점을요. 물귀신은 한 번 정한 표적을 절대 놓치지 않는다고 하는데 사실인가요?
이야기마다 다릅니다만 보통은 그 자리를 벗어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물귀신의 영향력은 자신이 속박된 특정 공간에 한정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죠. 하지만 만약 당신이 그 원혼의 한과 깊게 관련된 인물이라면 장소를 옮겨도 계속해서 시달릴 수 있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끔찍하네요. 만약 특정 장소에 물귀신이 있다고 소문나면 그를 달래거나 퇴치하기 위한 굿이나 의식이 실제로 존재합니까?
네, 존재합니다. 대표적으로 넋건지기 굿이 있습니다. 무당이 사고가 난 물가에서 놋그릇이나 바가지를 띄워 넋을 건져 올리는 의식을 합니다. 그리고 무트로 올라온 넋에 한 맺힌 사연을 들어주고 저승으로 편히 가도록 길을 닦아주는 것이죠.
물귀신에 대한 가장 흔한 오해나 잘못 알려진 사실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아마도 모든 물귀신은 아, 절대 악이다 라는 생각일 겁니다. 물론 그 행동은 끔찍하지만 그 근원을 생각해보면 그들 역시 비참한 죽음을 맞은 피해자입니다. 그들의 행동은 악이라기보단 고통에서 벗어나고 싶은 처절한 몸부림에 가깝습니다.
가해자인 동시에 피해자라는 말씀이시군요. 그렇다면 물귀신은 물 밖으로 나올 수 없다고 알려져 있는데 그들의 영향력은 정확히 어디까지 미치는 걸까요?
전통적으로는 물의 경계, 즉 물 밖으로는 나오지 못한다고 봅니다. 하지만 그 영향력은 물가까지 미칠 수 있다고 합니다. 물가에서 잠든 사람의 꿈에 나타나 유혹하거나 홀린 듯 물로 걸어 들어오게 만드는 식으로 말이죠. 물리적인 경계는 명확하지만 정신적인 영향력은 그보다 넓다고 볼 수 있습니다.
참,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이 물귀신이라는 존재가 단순히 옛날 이야기만은 아닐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과학의 시대인 이십일 세기, 우리는 이 존재를 어떻게 바라봐야 할까요? 과학적인 관점에서 물귀신에게 끌려가는 듯한 경험을 설명할 수 있는 현상은 없을까요?
당연히 있습니다. 갑작스런 수온 변화로 인한 심장마비나 근육 경련, 보이지 않는 강한 수중 소용돌이나 이한류 현상 등이 대표적입니다. 물귀신 이야기는 이런 과학적 현상에 대한 옛사람들의 상상력과 공포가 결합된 문화적 설명이라고 할 수 있죠.
물론 그렇겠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문가님 개인적으로 매년 발생하는 원인 불명의 익사사고 중에서 기이하다고 느껴지는 사례가 있으셨나요?
공식적으로 말할 순 없지만 민속학자로서 흥미롭게 보는 사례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수영선수 출신이 수심 일 미터 남짓한 계곡에서 익사체로 발견되거나 특정 장소에서 몇 년 주기로 계속해서 사고가 반복되는 경우, 이런 반복되는 비극이 바로 괴담이 탄생하고 생명력을 얻는 토양이 되는 겁니다.
바로 그런 점들 때문에 이 이야기가 지금까지 살아남는 거겠죠. 아까 말씀하신 그 끔찍한 연쇄의 고리, 물귀신에게 희생된 사람은 그 역시 물귀신이 된다는 속설은 사실인가요?
네, 이것이 바로 교대자 설화의 가장 무서운 부분입니다. 희생자는 자신을 끌어들인 물귀신을 해방시켜주는 대신 자신이 그 자리에 속박되어 다음 희생자를 기다리는 새로운 물귀신이 된다는 끔찍한 연쇄의 고리죠.
세상에, 그야말로 비극의 무한 루프네요. 그렇다면 물귀신이라는 존재가 인간의 외로움이나 억울함 같은 감정의 형태를 갖춘 것이라고 해석할 수도 있을까요?
정확한 통찰입니다. 저는 물귀신을 절망의 인화화라고 부르고 싶습니다. 누구의 도움도 받지 못하고 차가운 물속에서 홀로 죽어가야 되는 이의 고독과 절망이 너무나도 강렬해서 그 에너지가 하나의 형상을 갖추고 다른 사람의 발목을 잡는다는 해석이죠.
절망의 인화화. 너무 와닿는 표현입니다. 그럼 모든 물귀신이 다 악의적일까요? 혹시 자신처럼 억울한 죽음을 막기 위해 사람들을 물가에서 쫓아내는 선한 존재는 없을까요?
대부분의 설화는 악의적으로 그리지만 아주 드물게 다르게 해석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물에 들어가기 순간 갑자기 소름이 돋아 그만뒀더니 큰 사고를 피했다 는 식의 경험담처럼 위험을 경고해주는 원혼으로 해석하는 것이죠. 하지만 대부분은 직접적인 위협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현대사회의 변화가 물귀신이라는 존재에 영향을 미쳤을 수도 있을까요? 예를 들어 오염된 강이나 댐 건설 같은 환경 변화가 그들의 성질을 바꾼다거나.
아주 면대적인 질문이네요. 충분히 가능합니다. 과거의 물귀신은 맑은 물 속에 한 맺힌 처녀였다면 현대의 물귀신은 공장 폐수로 오염된 강물 속에서 분노하는 존재일 수 있습니다. 댐 건설로 수몰된 마을 사람들의 집단적인 한이 모여 더 강력한 존재가 되었을 수도 있죠. 시대가 변하면 귀신도 그 시대의 아픔과 상처를 반영해서 변화하는 법입니다.
귀신도 시대를 반영한다니 흥미로우면서도 무섭네요. 그렇다면 그들은 영원히 그 물을 떠나지 못하는 존재일까요? 그들의 한을 풀어주고 성불하게 할 방법은 없는 걸까요?
방법은 있습니다. 바로 그들의 한을 풀어주는 것입니다. 넋건지기 굿처럼 종교적인 의식을 통해 위로해주거나 잊혀진 시신을 찾아내어 양지 바른 곳에 묻어주는 것. 그들의 존재를 인정해주고 그 슬픔에 공감해줄 때 비로소 그들은 오랜 속박에서 벗어나 빛으로 나아갈 수 있다고 합니다.
결국 공감과 위로군요. 만약 물귀신이 정말로 존재한다면 그들이 우리에게 궁극적으로 원하는 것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마도 기억해달라는 것일 겁니다. 자신이 이곳에서 이렇게 억울하게 죽었다는 사실을, 자신의 이름과 삶이 한때 존재했다는 것을 잊지 말라는 처절한 외침.
사람을 끌어들이는 행위는 그 외침의 비뚤어진 표현일 뿐 그 본질은 잊혀짐에 대한 공포와 싸우는 고독한 투쟁이라고 생각합니다.
결국 물귀신 이야기는 자연에 대한 경외심, 그리고 잊혀진 죽음에 대한 슬픔과 경고가 한데 얽힌 만들어진 아주 한국적인 공포군요. 자, 전문가님, 마지막으로 오늘 밤 이 방송을 듣고 물가에 가는 것을 망설일 청취자분들께 물귀신이라는 존재를 우리는 어떤 태도로 받아들여야 할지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물귀신 이야기는 우리에게 공포를 주기 위한 것이 아니라 교훈을 주기 위한 이야기입니다. 자연을 경외하고 함부로 행동하지 말라는 안전수칙이죠. 그리고 더 나아가 우리 주변에 억울하고 소외된 이웃이 없는지 돌아보라는 사회적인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그러니 물가에 가기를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다만 물에 들어갈 땐 늘 겸손하고 조심스러운 마음으로 생명을 소중히 여기는 태도를 가지시면 됩니다. 그것이 어떤 악귀로부터도 자신을 지킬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부적입니다.
수면 아래의 검은 손, 물귀신. 오늘 전문가와 이야기를 나눠보니 그 존재는 단순히 우리를 해치려는 악귀라기보다 물이라는 거대한 자연에 대한 인간의 원초적인 공포와 외롭게 죽어간 영혼에 대한 슬픔이 한데 얽혀 만들어진 존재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이 마주하는 물이 생명의 젖줄이 될지 모든 것을 삼키는 심연이 될진 어쩌면 여러분의 마음에 달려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소름 한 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부디 악몽 없는 평안한 밤 되시길 바라며 다음 시간에 또 만나겠습니다. 그럼 안녕!